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우리 세월강의 주인공 더 나은 가수님 한번 초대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세월강 먼저 출발합니다. 세월강 장구야 버스 한 대 바로 갑시다. 더나은 가수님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세상을 다 가져갈 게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벅벅 웃어보자. 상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예. 우리 써니 놀자 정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헤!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만 고 징징 울지 말자 허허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감사합니다. 사철 벗은 바람처럼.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 사실 오늘 우리 미소천사 어, 송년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웃음을 주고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슬프거나 기쁘거나 영심아가 어느 자리마다 하고 여러분들의 웃음꽃을 활짝 펴준 우리 영심아 품바님께 박수 좀 한번 주세요. 네, 한 해 동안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을 정말 연말이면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 자그마한 체구에서 어떻게 그렇게 정말 열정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영심아 품바 오늘 정말 네, 우리 영심아 품바님 오늘 정말 고생 많고요. 네, 앞으로 우리 영심아 품바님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더나은이가 정말 우리 품바님들이 노래를 많이 불러줘서 지금 많이 더 많은 사랑 받고 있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더나은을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래서 장구야 노래가 있습니다. 아까 네, 우리 미소천사 영심아 씨가 장구야를 불러줬는데 제가 장구야를 하면 우리 영심아를 한번 외쳐볼까요? 외쳐볼까요? 제가 장구야 하면 오늘 정말 송년의 밤이 멋지게 할 수 있도록 영심아를 외쳐봅니다. 장구야! 고맙습니다. 우리 영심아 화이팅! 해! 박수! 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장구야 장구야, 나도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풍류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당땅 뚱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어, 오늘 이렇게 멋진 송년의 밤을 정말 영심아를 내년에 더욱더 사랑하시는 분들은 박수 함성! 다시 한번 영심아 사랑하시는 분들 박수 함성! 수, 거. 장구야 장구야, 나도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장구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뚝따당땅 뚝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뚝따당땅 뚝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호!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